안녕하세요. 16일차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오늘은요, 선대칭 도형을 한번 그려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 그리기 전에요. 자, 어떻게 하면 선대칭 도형을 그릴 수 있는지 한번 그리는 순서를 살펴보고 그대로 우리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각 점에서요, 대칭축까지 우리는 무엇을 그을 것이냐? 자, 수선을 그을 겁니다. 잘 기억하세요. 대칭축까지 우리는 수선을 그을 거예요. 각 점에서요. 두 번째는요, 각 점에서 대칭축까지의 거리가 같도록 수선 위에 자, 각 점의 대응점을 한번 콕 찍어볼 거예요. 다시요. 각 점에서, 자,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니은하고 있다가 디귿에, 자, 우리가, 자, 대칭축에 수선을 그으시고, 자, 대칭축까지 거리가 같도록 우리 한번, 자, 수선 위에 각점을, 대응점을 한번 찍어보도록 할 거예요. 자, 그리고 대응점끼리 모두 이어서 마지막에 선대칭 도형을 한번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그냥 순서만 쫙 읽으니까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맞아요. 자, 우리 옆에 한번 그림으로 한번 직접 가서 아까 읽었던 순서대로 한번 선생님하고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선생님이 자, 도형의 일부분을 좀 그려놓았습니다. 그려놓고요. 우리 여기 지금 대칭축 연결되어 있는 거 친구들 보이실 텐데요. 자, 각 점에서 대칭축까지 수선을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지금 우리 눈에 보이는 니은, 점 니은과 점 디귿이 그에 해당하는데요. 우리 대칭축에 한번 선생님이 잘 연결해 볼게요. 또 디귿도 잘 연결해 볼게요. 그래서 대칭축까지 우리가 수선을 그었습니다. 수직으로 만나게 수선을 연결하고요. 각 점에서 대칭축까지의 거리가 같도록 자, 대응점을 한번 찍어볼게요. 자, 요렇게 한 칸, 두 칸. 선생님 한 칸, 두 칸 가서 여기에 한번 대응점을 찍어볼 거예요. 자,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자, 이 친구는 미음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디귿에서도 자, 대칭축과 같은 거리에 있는 점만큼 선생님이 가서 대응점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이라고 선생님이 이름을 지을게요. 선생님이 분명 같은 거리만큼 가서 대응점, 같은 거리만큼 가서 대응점. 마지막에 할 일은 무엇일까요? 맞습니다. 각각의 대응점끼리를 모두 이어서 우리 선대칭 도형을 완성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 있는 기역과 미음, 자, 여기 있는 미음과 비읍, 또 자, 비읍과 리을을 연결해서 짜잔! 친구들 어떤가요? 네. 자, 이 대칭축에 의해서 어떻게 해요? 자, 왼쪽과 오른쪽이 완전히 어떻게 되는? 네, 겹쳐지는 뭐가 완성됐어요? 네, 선대칭 도형이 완성됐어요. 친구들 그림 그릴 때요. 사실 선대칭 도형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 친구들이 굉장히 눈썰미가 있으면 자, 같은 거리만큼 가서 점 찍고 같은 거리 가서 점 찍고 이게 눈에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15일차에서도 했지만 반드시 대칭축과 대응점끼리 연결한 아이들은 수직으로 만나고 각각의 거리가 같다고 얘기했기 때문에 아마 우리 친구들이 자, 아래쪽에 있는 그림들을 연습하면서도 선생님이 무슨 얘기를 하는지 아마 이해가 될 겁니다. 자, 선대칭 도형. 자, 직접 우리 친구들이 그림 그려봐야 선생님이 지금 설명한 게 이해가 잘 될 거예요. 대칭축까지 자, 수선을 연결하고 자, 그 수선의 거리만큼 가서 대응점을 찍고 마지막에 그 점들끼리 연결해주면 짜잔! 선대칭 도형이 완성됩니다. 우리 친구들 한번 직접 해보시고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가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